3번은 샌드위치 정리를 얘기하고 있는데요. 수열 A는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그보다 크거나 작은 수열들을 알고 있는 거죠. 이 두 수열의 극한값이 같다면 AN의 극한값도 바로 그 같은 값과 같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앞에 수열의 극한값을 구해보면 n제곱 더하기 1 나누기 2n제곱 빼기 n이죠. 물론 바로 보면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를 보면 되지만 한 번만 써볼게요. 양변을 n제곱으로 나누면 n제곱분의 1, 2 빼기 n분의 1이 되죠. 그래서 m제곱분의 1, n분의 1이 0으로 수렴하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2의 극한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건 안 할게요. 오른쪽은 2차항, 2차항이죠. 2차 다항식일 경우에 위아래가 같은 2차일 때 계수만 보면 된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우변도 역시 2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왼쪽도 2, 오른쪽도 2로 수렴하니까 이 우리의 수열 AN도 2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